안녕하세요. 그림 유튜버 dimodraw입니다. 오늘 사용할 잉크는 누들러 렉싱턴 그레이 잉크입니다. 스케치 이후에 수채화 물감을 사용할 예정이라면 번지지 않는 잉크로 그릴 필요가 있죠. 방수 잉크라 불리는 잉크입니다. 세일러 후대 만년필을 꺼냈습니다. 가격도 저렴한 이 만년필은 MF 촉인데 이 모델은 펜 쪽 끝이 40도라서 가늘게 혹은 굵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런 종류의 펜을 몇 가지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계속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해 보이는 그림을 그릴 때 이 방법을 사용해 보세요. 분해를 하는 건데요. 스케치 없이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그려나가는 것으로 하고 어려워 보이는 객체들을 분리해서 미리 그려보는 것입니다. 미용실 간판이 있는데요. 이 미용실은 정말 오래되었나 봐요. 지금 세대는 뭔지 잘 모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전에 이발소 같은 곳은 저렇게 회전하는 간판을 사용하곤 했습니다. 저 미용실은 지금도 운영을 하는 곳일 거예요. 수원에 있는 미용실인데 불과 얼마 전에 찍은 사진이거든요. 자세하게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뭔가를 확인하는 과정이고 연습하는 것이니까요. 뭔지만 알아볼 수 있게 그리면 되지요. 자세히 보니 미용실이라는 글씨 옆에 여자 일러스트 그림이 있었네요. 이 방법은 현장에서 그릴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자를 놓자마자 그리진 않지요. 차도 마시면서 먼저 풍경을 감상하잖아요. 그리고 구도도 잡고 어떻게 그려나갈지 생각하죠. 그렇게 차 마시면서 작은 것들을 그려보면 됩니다. 이번엔 왼쪽 작은 대문 위가 기와 지붕이 얹어져 있어요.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특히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그림은 미리 그려볼 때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따로 떼어놓고 그리면 부담이 없어요. 일단 어반 스케치는 현장에서 그리기 시작할 때 시작하면 끝장을 봐야 하잖아요. 게다가 속도도 빨리 그릴 필요도 있고요. 낮 시간 덥거나 추운 곳에서 그리게 될 때도 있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눈치가 보일 때도 있고 또 카페에 앉아서 그린다고 해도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카공족처럼 우리는 카그족? 카어족? 아무튼 그게 되면 안 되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연습을 해두면 훨씬 부드럽게 진행이 됩니다. 정말 진정한 어반 스케치답게 그려지는 거죠. 그리고 사물을 자세히 관찰하는 게 아니면 실수를 할 때도 있어요. 지금처럼요. 머릿속으로 추측한 모양이랑 실제랑 달라서 이렇게 이상하게 그려져서 X 표시를 하고 다시 그리면서 모양을 바로 잡는 경우에도 도움이 됩니다. 손이 더 빨라서 그래요. 기와는 지난번 기와 대문 그리면서 공부를 했는데도 각 부분 이름도 어렵고 또 종류도 다양해서 더 연습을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부분적으로 그리면서 해야 하는 것 중에 그림자를 찾아두는 것도 포함되어요. 어두운 부분을 미리 칠하는 연습도 해두세요. 빨래 건조대도 그려볼까요? 빨래 건조대에 앞치마가 걸려 있는데 이것이 건조대를 가리기 때문에 앞치마를 먼저 그려볼게요. 주름만 잘 표현하면 멀리서 봐도 아, 빨래구나 라는 인식이 될 겁니다. 건조대는 X자 모양으로 이제 대략 그려주겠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세일러 후대 만년필은 가는 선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앞을 세워서 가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눕혀서 할수록 굵게 나오고요. 이렇게 선을 여러 가지를 표현할 수 있는 게 어반 스케치용으로 참 좋은 것 같아요. 각도는 두 가지가 있더군요. 40도와 55도인데 앞으로 뾰족한 것을 0도라고 하면 그것보다 위쪽으로 40도 꺾인 것과 55도 꺾인 것, 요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55도는 더 위로 많이 꺾여 있어서 펜을 자연스럽게 잡고 있는 상태에서는 40도보다 더 굵게 나옵니다. 지금 대강 그렸더니 빨래 건조대 아래쪽이 너무 크게 그려졌어요. 이런 실수를 연습하면서 염두에 두고 실제 전체 그림을 그릴 때에는 신경을 써서 그리면 됩니다. 나중에 어떻게 바로 잡고 그리는지 보세요. 다시 보니 수건들이 많이 걸려 있었네요. 수건들을 그려줍니다. 빨래 건조대 뒤편에는 자바라식 철제 문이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거였어요. 이것도 미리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늘고 반짝이는 촘촘한 철제 물건들은 가는 선으로 모두를 표현하지 않아요. 하지만 우선 전체를 그려보세요. 그리고 여기에 그림자를 줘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단순하게 표현할지 감이 옵니다. 이것을 더 작게 표현하려면 선을 모두 표현하기는 어렵죠. 선에 굵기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림자로 묘사하게 됩니다. 선이 있다고 항상 선을 그어주지는 않죠. 그림자를 칠해서 밝은 곳을 묘사하는 거죠. 이것도 무슨 이야기인지 나중에 전체 그림을 그릴 때 한번 눈여겨보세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복잡한 풍경을 그리기에 앞서 객체를 분해해 보라는 것입니다. 각각의 객체를 미리 그려보면서 눈에 익숙해지면 전체 그림을 그릴 때 자연스럽게 한 번에 쑥 나갈 수 있지요. 핵심을 이야기해 드렸으니 이제부터는 빠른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끝부분에 다음 편에서 보여드릴 완성 그림을 미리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에서는 그림을 같이 하나하나 그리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편도 시청해 주시고 도움 얻어가세요. 원래는 하나하나 설명을 다 드리려고 했는데 다음 편에서 전체 그림을 그리면서 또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은 요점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